모스크바에서 배달기사는 엄청나게 혼란스러워했습니다. 아파트에 피자를 배달하러 갔을 때 침팬지가 문을 열고 피자 값을 혼자 지불했습니다. 때때로 아드레날린의 실력을 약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무승부가 될 예정이었던 농구 경기에서 팀이 막판 득점을 했을 때 한 선수가 놀라운 삼 점 슛을 성공시키면서 극적인 반전이 일어났습니다. 고양이가 정수기를 작동하는 방법을 스스로 터득해 믿을 수 없는 장면이 연출됩니다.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골든 리트리버가 네 번째로 똑똑한 개 품종이라는 것입니다. 쉽게 훈련될 수 있으며 이 리트리버는 우편물을 직접 받아 주인에게 가져다 줍니다. 소프트볼 경기 중 공이 타자의 헬멧에 끼는 말도 안 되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. 얼음 폭풍 후에 많은 진입로가 얼어붙어 매우 미끄러웠습니다. 그리고 카메라가 물건을 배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멋진 배달원을 포착했습니다. 푸들이 똑똑하다는 것은 다 아는 사실이지만 이 푸들은 더운 날 케이지를 열고 선풍기 방향을 자신 쪽으로 바꾸는 믿을 수 없는 행동을 했습니다. 결혼식 중에 일어난 어이없는 순간이 있습니다. 이 부부가 나무 아래에서 인터뷰를 하고 있을 때 나뭇가지가 갑자기 부러져 떨어졌습니다. 프랑스의 포르쉐 카레라 컵에서 신기한 순간이 있었습니다. 두 대의 차가 엉켜붙어 겹쳐지는 황당한 장면입니다. 한 남자가 덴버의 거리를 걷고 있을 때 맨홀이 튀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부는 상황도 아니었기 때문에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. 어쩌면 이 도시의 시장은 극단적인 방법을 취했을지도 모르지만 시장은 차가 불법 주차를 반복하는 것을 발견하고 탱크로 차를 부수기로 결정했습니다. 엔비에이 경기에서 말도 안 되는 패스로 보였던 것이 선수 중 한 명의 머리에 맞고 튕겨져 골을 넣게 됩니다. 군인들이 장비를 사용하지 않고 이십 피트 이상의 벽을 오르기 위해 훈련을 하는 놀라운 장면입니다.
예술가들은 자화상을 그릴 때 보통 사진을 찍거나 거울을 보고 그림을 그립니다. 하지만 놀랍게도 이 작가는 그림을 보지 않고 자화상을 그립니다. 이 파인애플을 나르는 팀은 엄청나게 빨리 파인애플을 나르고 씻는 모습이 마치 로봇을 연상시킵니다. 엑스게임즈 이천십오에서 수상 스키를 탈 수 있는 트윅이라는 다람쥐의 인상적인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. 메르세데스 벤츠 팀이 중력에 도전하는 순간입니다. 이 팀은 포뮬러 원 레이스 드라이버인 미하엘 슈마허와 협력하여 빠른 속도로 놀라운 터널로를 만들었습니다. 이 트럭은 목적지의 일부분만 도착할 수 있습니다. 이 개는 고양이를 쫓아내고 싶었지만 그러기엔 너무 약합니다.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크루거 국립공원에서 코끼리가 사파리를 하던 관광객들을 공격했습니다. 사람들은 공포에 떨었지만 다행히 모두 살아남았습니다. 불분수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? 개인적으로 저는 처음 봅니다. 개와 함께 요가를 하는 것은 좋은 생각이 아닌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. 이 그루터기는 기중기가 들어올릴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무거웠던 것 같습니다. 이 물고기들은 어떻게 해파리 안에 들어갔을까요? 급하게 가게에 가야 하는데 너무 게을러서 의자에서 일어나지도 못할 때 누군가는 고양이와 함께 침대에 누워있는 것을 좋아하고 이 소녀는 당나귀와 함께 바닥에 누워있는 것을 좋아합니다. 지금까지 세계는 요지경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